저희는 사실 혼인신고를 하지 않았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과연 저희 부부에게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은 오전 6시 31분입니다. 이렇게 이른 시간부터 어딜 가냐고요? 저희는 오늘 멜릴리아라는 곳에 갑니다. 여기는 옛날에는 모로코의 영토였는데 지금 현재는 스페인의 영토로 지정이 된 곳이에요. 저희가 아침 일찍부터 이 지역에 가는 이유를 조금 이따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아, 잠을 거의 못 잤더니 너무 피곤해요. What do you think my look today?
Good, good.
Even you don't look me well. Check well. If it's good.
Ah, so you say same thing like this. Same thing. Oh, you didn't watch it. Oh, blah, blah, blah. Oh, same, same.
아침부터 남편과 투닥거리면서 저희는 동네에 있는 택시 정류소에 가고 있어요. 여기 멜릴리아를 가는 경로는 나도르라는 지역을 통해서 가면 됩니다. 제가 지금 사이디아라는 곳에 살고 있는데 이 지중해를 따라서 쭉 택시를 타고 갔다가 나도르에서 내려요. 그리고 나도르에서 택시를 타고 멜릴리아 영토로 갑니다. 스페인 영토로 가서 거기서 이제 스탬프를 받아야 돼요. 그래서 나도르 how many hours from here to 나도르?
I think 69 kilometer.
How long does it take us? 69?
Kilometer. So maybe 1 hour half.
1 hour half? Just 1 hour half?
Yeah, I think so.
아, 1시간 반 정도밖에 안 걸린다고 해요. 그래서 택시 안에서 조금 가면서 자야 될 것 같아요.
Another we can take boat if you want direct to Spain.
아, because it's Nador to Spain is very near.
In the boat? No, 6 hours.
6 hours is not far.
Yeah, isn't it? Isn't it?
모로코에서 스페인까지 거리가 굉장히 가깝거든요. 스페인 바로 밑에 있는 게 모로코라서 유럽 영토랑 모로코 영토랑 굉장히 가까워요. 그래서 프랑스 사람들이나 스페인 사람들이 배를 타고 넘어오거나 페리에다가 자동차나 오토바이 같은 걸 실어서 여기로 많이 넘어옵니다.
I think there is maybe at least 3 ferry a day, but in the summer it's busy. A lot.
Yeah, because it's a holiday season.
Yeah, so many people come with their cars or their van, so it's a lot of people. It's full.
택시 정류소에 가기 전에 은행에 들러서 돈을 인출했는데요. 저희는 한국 돈을 따로 환전하지 않고 돈이 필요할 때마다 은행에서 돈을 인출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그런데 은행 수수료가 조금 비싼 편이에요. 한 번 인출할 때마다 한화로 3,000원에서 5,000원 정도의 수수료가 발생돼서 이건 뭐 호갱 수준인 것 같아서 조금 더 저렴하게 인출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But you're not gonna use this money there because we have to use euro.
So this is 100 dirham. This is a king of the Morocco.
Yeah. Morocco.
Yes, this is a 200 dirham.
His name is Mohammed VI.
Mohammed 6.
Yeah. It was like Mohammed 1, Mohammed 2, Mohammed. His number Mohammed 6.
스페인 영토 멜릴리아는 모로코 돈 디르함이 아니라 유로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 돈은 택시 비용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인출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날 유로로 화폐 환전을 안 해가서 엄청 고생했습니다. 그 내용은 조금 이따가 뒤에서 확인해 주시고요. This is Morocco, but why they added the Dubai here?
Why? Okay, I will answer you. Okay, it's Korea. So why they call Paris baguette? What they call Paris? <laughs> Ah, <laughs> it's not Paris. It's Korea. Why they don't call Seoul or something? So it's same same.
Okay. 이거는 어떻게 반박을 할 수가 없네. 너무 맞는 말이라서. <laughs> 택시 정류소에 도착했습니다. 모로코에서 승합차를 택시라고 부르는데 이게 한국으로 치면 버스의 개념하고 같아요. 출발 예약 시간은 따로 없고 그냥 택시 정류장에 도착해서 각 목적지에 가는 택시에 탑승해서 같은 목적지로 향하는 승객들을 기다렸다가 같이 출발하는 시스템이에요. 저희가 이날 아침 일찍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아침 일찍 나왔더니 나도르에 가는 승객이 없어서 한참을 기다렸어요. 여기서는 정원이 6명이 차야지 갈 수가 있거든요. 딱 손님 태울 수 있는 자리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앞자리까지 6명에 기사 포함해서 7명 이렇게 한 승합차를 타고 갑니다. 그래서 승객이 다 채워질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지금 오전 좀 이른 시간이기도 하고 이 나도르 가는 승객이 언제 올지 잘 모르겠어요. 좀 많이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모로코에서 차가 없으면 불편한 점이 바로 이런 점입니다. 특히 제가 살고 있는 동네는 인구가 그렇게 많은 동네가 아니라서 때에 따라서 이렇게 오랫동안 기다려야 할 수도 있어요. Maybe we were waiting for 30 minutes here so far. 그동안 잠도 자고 한참을 기다렸는데도 다른 승객들이 안 오더라고요. 지금 9시가 다 되도록 승객이 아무도 안 탔어요. <laughs> 그래서 여기 택시를 전체 승객의 비용을 다 내면은 이 택시 한 대를 대절을 해서 갈 수가 있거든요. 전체 승객의 비용을 다 지불하는 금액이 30달러예요. 그러니까 지역에 따라서 거리에 따라서 금액이 조금씩 다른데 여기서 30달러에 이 택시를 대절해서 갈 수가 있어서 너무 기다리는 시간이 오래 걸리고 저희는 빨리 오늘 해야 할 일이 있기 때문에 그냥 30달러 내고 이 택시를 대절해서 가기로 했습니다. <laughs> 힘들다 힘들어. 모로코 300드람의 하나 가격은 45,000원 정도이며 거리는 약 1시간 반 정도 거리였던 것 같아요. 이럴 거면 조금 더 일찍 출발할걸. 어찌됐든 출발!
تقدر تحطنا سميتو من الحدادة مليليا ولا جا بعيد؟
بعيد شي 15 كيلومتر 12.
يعني تماك ديو طاكسي اخر ياك؟
ما قد كورسا اللي ديها نديك لا زيد.
شحال نجيب؟
وراه يمشيو تما يمكن 8000 ولا 9000.
غادي
كورسا من راه يمشيو ب 40000 يمشيو لمليلية.
원래 나도르에서 내려서 또 다른 택시로 환승해서 가면 조금 더 저렴하게 갈 수 있긴 한데 아침에 너무 피곤하기도 해서 80드르함을 추가로 더 내고 저희가 가는 완전한 목적지에 가서 내리기로 deal을 했습니다. 모로코에서는 이렇게 택시 기사님과 목적지와 금액을 deal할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하세요. 택시를 타고 산을 넘어가는 지형이 굉장히 독특하더라고요. 큰 바위로 이루어진 산인 건지 나무들은 없고 엄청 꾸불꾸불 북아프리카 느낌이 가득 났어요. 이곳이 모로코의 나도르라는 곳인데요. 지중해 바다가 엄청 넓게 펼쳐져 있고 산책로도 깔끔하고 동네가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약간 제주도 같은 느낌도 들고 이곳 나도르에서 큰 페리를 타고 스페인을 가면 페리로 6시간이 걸립니다. 모로코에도 당연히 맥도날드 있고요. 저기 저쪽에 보이는 옹기종기 모여있는 마을들은 모로코의 진짜 뿌리, 아마지그족들이 살고 있는 곳입니다. 사실 모로코 사람들을 아랍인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모로코는 아랍의 영향을 많이 받은 국가이긴 하지만 아랍인들보다 더 먼저 이 땅을 지켜온 사람들은 바로 아마지그족들입니다. 그래서 본래의 모로코 사람들은 대부분 아마지그족들이며 모로코의 진짜 언어는 아마지그어고 특히 이 나도르 지역에서는 아마지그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이 사는 동네이기도 합니다. 드디어 국경 근처에 도착했습니다.
Number
아, 지금 저기 앞에 보이는 데가 멜릴리아 국경이고요. 여기서 저 앞에 파란 문을 지나면은 이제 스페인 영토예요. <laughs> 뭔가 되게 신기하다. 이 국경 사이에서 사람들은 평범한 일상을 보내고 있었고 이 파란 문 하나 사이로 모로코와 스페인으로 나뉜다는 게 신기했어요. 여기서 기다렸다가 모로코 border pass를 하는데 다른 모로코 분들은 이 국경을 넘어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자유롭게 왕래를 많이 하는데 여기는 한국인들이 흔히 왔다 갔다 하는 곳이 아니어서 한국인이 스페인에 비자 없이 방문이 가능한지부터 여러 가지 확인을 많이 필요해서 패스하는데 시간이 조금 더 오래 걸렸어요.
It's Spain now. Morocco.
일단 여기 border는 통과했거든요. 지금 앞에 또 철문이 있어서 여기 또 넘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문을 지나서 안으로 들어가면 스페인 border인데요. 여기서 여권에 스페인 입국 도장을 찍으면 행정적으로 스페인 영토가 된 멜릴리아에 입성하게 됩니다.
Going to Spain.
이렇게 border 패스하고 스페인 영토로 왔어요. 여기가 원래는 모로코 땅이었는데 스페인한테 빼앗겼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모로코인들은 여기를 스페인이라고 부르는 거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한국으로 치면은 독도가 지금 우리 땅인데 일본이랑 좀 되게 많이 영토 가지고 싸우고 있잖아요. 그런데 <laughs> 모로코에서는 이 땅을 스페인한테 빼앗긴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는 싫어할 수밖에 없죠. 아무튼 그래서 제가 모로코 온 지 3개월이 이제 거의 다 되어서 비자를 연장하러 이곳에 왔습니다.
아, 그런데 한국도 아주 만약에 이런 일이 생긴다면 진짜 저라도 너무 열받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 border 통과하면서 재밌었던 게 모로코에서 이 스페인으로 넘어올 때 모로코인이 여권을 검사를 했거든요. <laughs> 그런데 한국인이냐고 모로코에서 뭐 하냐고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유튜버다 이렇게 말을 해서 제가 영어 채널도 운영을 하고 있는데 모로코에서 그 채널을 알려줬어요. 그랬더니 우리 누나가 너 채널 봤다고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 정말요? <laughs> 그래서 유튜브 채널 알려주고 구독도 해주셨어요. 그리고 그 한국의 여권을 이렇게 보더니 신여권 있잖아요. 신여권 보더니 되게 여권 좋다고 그렇게 말씀하시고 예전에 그 모로코에서 한국인 분들하고 일을 같이 하셨었대요. 현대랑 뭐 기아 자동차야 어떤 뭐 일을 한국인이랑 같이 했는데 한국인들 너무 좋다고 그러면서 굉장히 호의적으로 검사를 하시더라고요. <laughs> 제가 봤을 때는 그 모로코에서 한국의 위상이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Feel very strange because they are speaking the Spanish and here is a Spain.
Yeah, but I think most of the population here are Moroccan.
<laughs>
Yeah. Because it's Moroccan land.
But the territory is a Spain and there is a Spain flag. But yeah, <laughs> yeah, feel very strange.
It's in Africa. There is another one city, it's not only Melilla. Near to Tanger, it's called Ceuta.
Ceuta.
여기 분위기가 굉장히 오묘했어요. 입구 쪽에서는 뭔가 모로코의 생필품들이나 아마지그 사람들의 말소리가 들리기도 하고 모로코 사람들도 보이기도 하더니 바닷가 근처로 조금 걸어가니까 Hola 하고 스페인 사람들의 목소리가 들리더라고요.
라히피카?
No, Lahib. Yeah, Lahipica or Lahipi.
라히피카?
Because sometimes they pronounce it pizza or pica. You can see there like kind of the constructions.
Yeah, here.
Yeah. Oh, there is Morocco.
So here is Spain, there is Morocco.
Yeah.
여기는 스페인 땅이고 저기는 모로코 땅이라니, 이거 도대체 뭐가 어찌 된 거야?
Okay, let me know.
이곳을 걸으니까 분위기가 확실히 모로코와는 조금 다른 것 같았어요. 카약을 타는 스포츠 경기도 열린 것 같았는데 확실히 뭔가 모로코보다 더 개방적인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The name Melilla.
근데 아직 바닷가에 들어갈 정도의 온도는 아닌 것 같은데 여기는 뭔가 더 자유분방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사람들 다 이제 상의 탈의하고 막 좀 더 자유분방한 느낌. 재밌는 게 뭐냐면 여기랑 모로코랑 날씨가 비슷하거든요. 살짝 바람 불면서 그렇게 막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좀 따뜻한 봄 날씨인데 모로코에서는 지금 제가 옷 입은 거 보시면은 이렇게 긴 자켓에다가 롱드레스, 이제 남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니트를 입고 이렇게 왔는데 여기 스페인 오니까는 사람들이 다 반팔 반바지 입고 있어요. 그만큼 좀 날씨나 이런 거에도 더 자유분방하고 뭐 스포츠나 뭐 이런 것들도 조금 더 자유분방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And also I was thinking in the morning, should I bring one more jacket? You know, the black thing.
<laughs> Oh my God.
Really? It's true.
일단 여기서 오래 있지는 못하니까는 어디 갈지 식당을 좀 먼저 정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Which one do you want to eat?
Any, I don't have like specific food.
Any? Me, I want to eat some kind of Mediterranean seafood.
Mediterranean seafood?
Mediterranean sea kind of food, not seafood.
Okay.
Okay, and beer.
Yeah, you can drink, but you don't have to be drunken.
Of course.
모로코에서도 술을 파는 곳이 있긴 하지만 대부분의 식당에서 술을 판매하지 않기 때문에 오랜만에 식당에서 식사를 하며 맥주도 한잔할 수 있는 곳에 가기로 했습니다. 구글에서 대충 찾아보고 한 식당에 방문했는데요. 야외 테라스에 앉아서 낮술을 할 수 있는 바 and 레스토랑이라서 너무 신이 났습니다.
Okay. Hola.
¿Para comer aquí?
Ah, ah. Okay. I can have dos, por favor.
¿De bebé qué os pongo?
Can I get Wi-Fi, por favor?
Wifi, ahora te lo doy. De bebida, ¿qué os pongo?
Me aqua. And what do you, yeah, what do you drink? Like beer, wine?
아, beer.
Beer, beer.
Cerveza, birra y agua.
Yeah, beer, beer. Yeah, por favor.
여기 스페인에서는 또 영어가 안 통하니까 답답하더라고요. 그런데 남편은 프랑스에서 나고 자랐기 때문에 그 근처의 나라인 스페인, 이탈리아어를 아주 조금씩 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아마 우리가 조금씩 일본어나 중국어를 할 수 있다는 것과 같은 것 같아요. 남편의 스페인어 하는 모습을 처음 봐서 멋있더라고요.
Es que no sé cuál es. Mi compañero ahora viene, ahora viene, ¿vale?
Because I need the Wi-Fi, money, money. Gracias.
와, 식당에서 그것도 야외 테라스에서 낮에 마시는 맥주는 정말 꿀맛이었습니다.
와. 진짜 얼마 만에 먹어보는 맥주야.
와, 스페인어는 뭐 하나도 모르겠어요. 영어랑 완전 달라서 뭐 봐도 모르겠어. I can read some French, but Spanish no, I can't.
In French, for me, there is something something I can understand.
It's very difficult. Really? But I can read French, but no Spanish.
Yeah.
그런데 메뉴를 골라야 하는데 스페인어가 진짜 눈에 안 읽히더라고요.
스페인에 왔으니까는 빠에야 또 먹어봐야죠. Paella mixta 7유로.
Yeah, but you know why? Maybe it's more cheap.
It's cheap.
You know why?
Why?
Because you think for you it's like cheap is in Europe. So I think because it's near to Morocco, so the product maybe is coming from Morocco, so that's why it's like cheap. But if in the mainland, maybe it will be more expensive.
Very cheap. 7유로.
Una hamburguesa?
Eso en el plato. En el plato, hamburguesa, patata y huevo.
Okay. Una salada mixta.
Una ensalada mixta. ¿Vale esas tres cosas?
Okay, I need a Wi-Fi.
¿Eh?
Wi-Fi.
Wifi.
Wi-Fi.
Sí, lo tengo dentro. Tienes que subir dentro para hacer una foto.
Okay.
Entra dentro.
기본 세팅은 올리브와 빵이 먼저 나왔는데요. 빵 위에 크림을 발라 먹는데 크림에 은은한 마늘향이 나서 맛있었습니다. 주문한 빠에야도 나왔어요. 그런데 여기서부터 문제가 생겼습니다.
지금 저희가 여기서 카드 결제를 하려고, 그러니까 애플 결제 핸드폰으로 하려고 왔는데 핸드폰 데이터를 다 써버린 거예요, 갑자기. 그래서 식당에 가면은 뭐 와이파이 쓸 수 있겠지 해가지고 왔는데 식당에서 비밀번호를 알려줬어요. 와이파이 비밀번호 알려줬는데 몇 번을 해도 와이파이 비밀번호가 계속 틀렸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인터넷이 연결이 돼야 결제를 할 수가 있는데 지금 점심시간이라서 너무 바빠가지고 아, 와이파이가 뭐 필요하든 안 필요하든 그냥 뭐 신경조차 안 쓰는 거예요. 그래서 몇 번이나 물어봤는데도 아, 약간 좀 I don't care 이런 마인드? 제가 사용하는 그 계좌의 돈을 남편한테 보내서 그 카드로 사용을 하거나 아니면은 남편의 애플페이로 계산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인터넷이 안 되니까는 뭐 <clears throat> 계산을 할 수가 없는 지경에 왔어요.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밥도 안 넘어가고 지금 다 먹지도 못하고 있어요, 지금. 아, 뭐 여기까지 와가지고 뭔 일이냐 이게.
저희가 은행에서 돈을 인출해 오긴 했었는데 유로로 화폐 환전은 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카드 결제나 애플페이로 결제를 할 생각으로 그냥 왔는데 식당에서 와이파이 비밀번호를 알려줬는데 그 비밀번호를 100번 입력해도 안 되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이게 어떤 숫자로 보이세요?
저희가 주문하기 전에 와이파이 비밀번호를 먼저 물어봤단 말이에요. 그래서 와이파이 비밀번호를 준다고 하고 그래서 그거를 확인하고 주문을 했는데 와이파이 비밀번호를 받았는데 <laughs> 계속 연결이 안 되는 거예요. 계속 몇 번이나 했는데. 그래서 이제 계속 이거 연결이 안 된다, 안 된다. 말이 안 통하니까 더 답답한 것도 있죠. 근데 아, 연결이 안 된다 그랬더니 뭐 이미 와이파이 비밀번호를 줬는데 그게 와이파이 비밀번호니까는 뭐 나도 몰라 뭐 약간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한 1시간 동안 밥도 안 들어갔는데 계속 앉아 있었나? 그러고서는 그냥 결국에는 패스포트 주고 뭐 이거를 뭐 해결하고 올 테니까는 아, 갔다 올게 하고서는 왔어요. 진짜 너무 답답해. 아, 그 와이파이 비밀번호 자기네들이 한번 확인해 줄 수 있는 거 아니야?
저희는 여권을 맡기고 근처에 있던 맥도날드에 가서 공짜 와이파이를 연결한 다음에 돈을 계좌이체 시켜놓고 맥도날드에서 빠져나왔습니다.
맥도날드 사랑해요. 번창하세요.
해외에서 여행을 하다 보면 가끔 이런 예상치 못한 일을 겪게 되는데 그럴 때마다 문제 해결을 해나가면서 사소한 문제가 별거가 아님을 많이 느끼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문제 해결 능력도 많이 높아지기도 하고 여러 가지 경험을 하다 보면 스스로 성장했다는 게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젊을 때 여행을 많이 가보고 경험을 많이 해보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저희는 카드 결제를 무사히 마치고 여권을 돌려받고 나왔습니다. 가격은 26.75유로, 맛은 그럭저럭이었어요.
Of course we put the passport there.
치!
제가 진짜 모로코를 좋아하는 이유가 모로코에서는 진짜 이렇게 좀 어려운 일이 생기거나 그러면은 다 도와주거든요. 그냥 뭐 네가 알아서 해 이런 마인드보다 되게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도와주고 막 가족같이 챙겨준단 말이에요. 그런데 아, 여기는 뭐 그런 느낌도 안 들고, 물론 남의 나라에 왔으니까 와이파이를 잘 설정을 하고 이렇게 돈도 이제 넉넉하게 이렇게 잘 챙기고 했었어야 되는데 그건 이제 제 잘못이지만 아, 너무 이 문제 해결하는 데 있어서 아, 너무 답답하고 좀 네가 알아서 해라 이런 <laughs> 마인드가 좀 아쉬워요. 그래도 나를 좋아해주는 나라가 좋지 뭐 나를 신경도 안 써주는 나라가 좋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모로코는 항상 어딜 가도 와, 다 좋아해주고 친절하게 대해주고 무슨 문제가 있으면은 내 일인 것처럼 엄청 잘 챙겨주고 이러는데 <laughs> 여기 와서는 완전 찬밥 신세니까는 뭐 네가 알아서 하라고 뭐 하니까는 그래서 저는 모로코가 좋은 것 같아요. 저를 <laughs> 좋아해줘서. 저희는 원래 2018년도서부터 호주에서 같이 지내다가 2021년도에 한국에 와서 혼인신고를 마쳤어요. 2021년부터 2024년도까지 제주도에서 살았거든요. 3년 동안 혼인신고를 하고 살았는데 그러고 난 뒤에 모로코에 오게 된 거예요. 모로코에서 혼인신고를 저희는 아직 안 했습니다. 왜 안 했냐면은 일단 모로코는 3개월 동안 비자로 여기 있을 수가 있어요. 한국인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 3개월이 지나면은 이렇게 스페인의 그 영토로 와가지고 비자를 연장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게 막 여러 번 하게 되면은 이 사람 수상하다라고 여겨질 수는 있지만 일단은 혼인신고하는 과정이 굉장히 번거롭기 때문에 일단은 혼인신고를 하지 않았어요. 3개월씩 연장해가면서 있고 좀 절차가 너무 복잡하니까 여기서 조금 더 안정적이고 여기 생활이 괜찮다면은 그때 여기서 혼인신고를 하자 해가지고 저희는 아직 모로코에서는 혼인신고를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저희가 부부여도 모로코에서는 뭐 부부가 아닌 거예요. 프랑스에서도 마찬가지고요. 나만 유부녀잖아, 한국에서.
맞아요.
맞아요?
응.
It's unfair. Only me is Mrs. It's unfair because you are not married in Morocco and France. So you are single in Morocco now.
No, but they know I changed it when I give the ID for to get the new ID. So he asked me, are you single or you married? I said I'm married. So they changed it.
But
They put married. It's just paper like the register we are married or not. But the most important is family. My family know and I know we are married. This is the most <laughs> important thing. Then administration thing. This one administration thing is easy. But the most thing is my love.
알았어. 알았어. 아무튼 모로코에서는 저희가 아직 법적으로는 부부가 아닙니다. 여태까지 제가 귀찮고 과정이 힘들어서 아직 안 했고요. 그래서 오늘 여기 이렇게 스페인에 제주도래. <laughs> 모로코에 계속 3개월 더 이제 비자 연장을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그런데 이게 또 마냥 또 마음이 또 막 편하지가 않네요. <laughs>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되고 그 border를 통과할 때마다 괜히 긴장해야 되고.
No, I say next time we get married like the in Morocco, like the Moroccan law, we can make some Moroccan kind of ceremony wedding to show everyone how is it the Moroccan, how is it beautiful is it?
Yeah. Morocco traditional wedding. I want to do.
But it takes us maybe 3 days to wedding. It's not like 1 hour.
Okay. Okay. 알았어.
알았어.
국제부부가 함께 살기 위해선 그 여정이 정말 쉽지만은 않네요.
Spider so is it?
그리고 다시 모로코에 돌아가기 전에 와인 한 병을 사가려고 bottle shop에 들렀는데 이런 젠장, bottle shop이 문을 닫았더라고요.
Ah, it's closed.
에. No way.
They closed.
저는 술 먹을 팔자가 아닙니다. 술을 끊겠습니다.
Why me? You think I'm the owner of the shop?
저희는 이제 다시 저희의 hometown 모로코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Border pass 하는 곳에 왔는데 줄이 어마어마했습니다.
So this is the Morocco house.
어.
This one. 이제 모로코로 다시 돌아가는데 아무 탈 없이 잘 돌아갔으면 좋겠어요.
와, 2시간 걸렸어요. 2시간. Border 검사하고 대기 시간이 너무 길어서 2시간 만에 진짜 너무 힘들게 border pass 도장을 받았습니다. 3개월 더 연장이 되었는데 빨리 혼인신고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힘들어서 못하겠어요. <laughs> 그러면은 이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بسلامة.
Lama.